원희룡이 라디오 프로그램에 나와 진행자인 김태현 변호사에게 편파적으로 진행하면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. 어대한 흐름에 대한 질문에 대해
원래 없는 어대한 그 우리 저 김태현 변호사님 원래부터 오래된 한동훈 위원장의 절친인 거 제가 잘 알지만 우리 위원장님부터 편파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
진짜 어이없네요. 다시 진행된 인터뷰에서 진행자가 한동훈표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 묻자
그게 궤변이라는 걸 이미 말씀드렸고요.
어, 그래요? 예, 예.
진행자님, 한동훈 친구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예. <laughs> 그게 저의 사적 관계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 궁금해서 질문 드리는 거예요.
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
예.
진짜 술 먹고 해롱대는 것도 아니고 원희룡은 왜 이러는 걸까요? 김태현 변호사와 한동훈 후보는 모두 천구백칠십삼 년생이자 서울법대 출신으로 절친한 사이로 알려져 있는데요. 지난 이천이십 년 독직폭행 사건 당시에도 친구라 표현한 바 있습니다.
어쨌든 친구가 물리적 음, 음. 당했으니까 걱정되잖아요.
예.
괜찮냐? 그랬더니 아, 이 나이 돼서 그러니까 삭신이 쑤신다는 거예요 지금.
음음.
병원 갔어? 그랬더니 의사가 입원하라는데 자기가 안 했대. 쪽팔려서.
음.
그래서 내가 아니 그래도 몸이 중요하니 검사를 받고 사진만 정부장처럼 풀 안 하면 되지 입원해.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? 나까지 입원하면 검찰이 뭐가 되냐? 딱 이러더라고요.
민심을 따르는 정치를 해야 본인에게도 좋을 텐데 권력자 비위만 맞추려 노력하는 모습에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